Hi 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 is 28th of February 2025, Friday. This time I'm going to talk about 한미반도체 and 엔비디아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미반도체가 오늘 비교적 좀 큰 폭으로 떨어지고 있는데 7% 정도 떨어져서 93,000원. 지난 3개월치 주가 흐름을 보면 한 78,000원에서 바닥을 확인했다가 127,000원까지 올랐다가 좀 떨어지고 있는데요. 뭐 전체적인 미국 증시가 안 좋은 거, 그 다음에 이제 엔비디아가 좋은 실적을 발표했지만 깜짝 실적만큼은 아니라는 점. 그래서 이제 SK 하이닉스, 삼성전자 주가도 그닥 좋지는 못하고 있고, 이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작용해서 한미반도체 주가 흐름도 현재는 조금 조정 및 횡보를 보이고 있는데, 오히려 한미반도체한테는 좋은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지금 올해도 굉장히 좋은 매출이 예상이 되고 앞으로 몇 년 동안은 계속 좋은 매출이 예상이 돼서 작년에 5천억 원 정도의 매출했는데 올해는 8천억 원 정도의 매출할 것으로 생각이 되고, 작년에 2천억 원이 좀 넘는 영업이익을 거뒀는데 올해는 3천억 원 중반이나 후반대 영업이익을 거둘 것으로 생각이 돼서 실적은 계속 가파르게 좋아지고 있고, SK하이닉스의 이제 TC 본더의 한 74% 정도를 거기다 공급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마이크론 쪽의 공급량이 점점 늘어나고 있고, 그 다음에 삼성전자가 아직은 안 쓰고 있는데 삼성전자가 어느 시점 되면 한미반도체 TC 본더를 쓸 수밖에 없지 않을까. 그러면 삼성전자, 그 다음에 중국 쪽에서도 계속적으로 좀 요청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한미반도체, 물론 이제 SK 하이닉스에서 지금 한화 쪽이나 일본 업체들을 통해서 조금 퀄 테스트를 진행 중입니다만 기술 격차가 꽤 있기 때문에 한미반도체 것을 위주로 쓰면서 혹시 모를 어찌됐든 한 공급업체한테 전부 거의 전량을 공급받게 되면 리스크가 있는 거거든요. 리스크 분산 차원, 그 다음에 이제 가격을 또 협상력이 좀 물건을 두 군데 세 군데서 받으면 협상력이 생길 수 있으니까 그런 차원에서 진행하는 거라고 생각이 되고, SK 하이닉스도 한미반도체뿐만 아니고 다른 곳에서 TC 본더를 좀 더 받으려고 노력을 할 거고, 한미반도체 역시 SK 하이닉스에 너무 의존하기보다는 다른 곳에도 조금 공급을 하려고 노력을 하려기 때문에 양쪽 다 다변화를 통해서 한미반도체가 어느 정도 조정이 마련이 되면 이 강력한 실적을 바탕으로 조금 다시 반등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한미반도체 주주분들은 너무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. 엔비디아가 오늘 새벽에 8.48% 굉장히 큰 폭에 떨어졌고, 애프터마켓은 0.92% 올라갔습니다만 결국은 이번 실적을 보면서 추후 실적이 조금 우려가 된다. 근데 한번 그 말씀은 드렸잖아요. 지금 딥시크의 영향 때문에 영업이익은 좀 줄어들고 할 수는 있지만 결국은 AI의 개발에 뛰어드는 회사들이 다양한 나라의 다양한 회사들로 많이 늘어날 거기 때문에 오히려 매출은 늘어날 수도 있다. 그래서 트럼프의 견제도 있지만 엔비디아 주가가 뭐 출렁거림은 있겠지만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. 다만 이제 이 미래 성장 동력을 또 이제 어떻게 잡을 거냐. 이제 데이터 센터가 몇 년 후에 어느 정도 좀 대규모 투자가 마무리되면 그 이후를 일단 엔비디아는 그 휴머노이드 로봇의 운영 체계 쪽으로 개발을 하고 있는데 과연 그쪽에서 얼마만큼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뭔가 뭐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 이런 부분이 또 중요한 판단 이유가 되겠다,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사 이슈로는 중국에서 20대 테크 천재가 쏟아진다. 결국은 중국하고 미국하고 AI 패권 전쟁에서 이 우수한 인력이 굉장히 쏟아진다는 것은 중국이 굉장히 큰 장점이 될 수 있겠고, 다만 예전 러시아에서 보면 실물 경제가 많이 무너지고 나면 미래 성장 동력을 위해서 투자하는 것도 제동이 어느 정도 걸릴 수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시진핑 정권 때 지금 특히 코로나를 겪으면서 외국 투자가 급감을 했기 때문에 지금 중국 경제가 너무 어려운데 이렇게 경제가 어려운 가운데서도 미래 성장 동력을 위해서 전기차나 AI에 그렇게 쏟아붓는 정책을 얼마나 더 시행할 수 있는지, 중국 인민들이 그것을 얼마나 더 받아들여 줄지 이런 부분이 좀 문제가 될 수 있겠습니다. 물론 이제 중국은 워낙 그 내수 시장이 크기 때문에 옛날에 러시아 것처럼 생필품 부족이 일어나는 현상은 아니지만 뭔가 경제에 대한 어떤 그 불만족의 욕구가 팽창했을 때는 또 어떠한 일이 일어나는지 알 수가 없다. 이렇게 좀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김용현이나 여인형이 예전에 이제 국회 나와서 국회의원한테 큰 소리를 치는 걸 보면서 그 당시 민주당 국회의원들은 야, 이 사람들이 뭔가를 꾸미고 있구나 이렇게 좀 직감을 했다고 하는데, 어찌됐든 마은혁 재판관의 임명을 빨리 최상목이 해야 되는데 계속 꼼수를 부리면서 지금 늦추고 있는데요. 어찌됐든 헌법재판소의 판결이 좀 탄핵 결정이 빠르게 나오기를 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궁금한 종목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 탁구, 재테크, 영어회화, 스크린 골프, 용인수지 쪽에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That's it. This is Lincoln. See you next time.